네.
그래 딱 국장 들어와도 돼. 주가지수 오천으로 갈 거야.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
네.
그런데 다시 뒤통수를 치는 기분이 드는 거지. 이게 사실은 세대 문제도 있습니다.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높아요. 서울의 아파트의 보유자들은 사실은 대부분이 오십 대 안팎의 분들이 집중돼 있고요.
음.
절반 정도가 무주택자들이야. 대부분은 청년 세대예요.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.
그렇죠.
돈을 못 벌어놨으니까.
그렇죠. 네.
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자산 축적을 할 거야? 서울 아파트는 벌써 십오억, 이십억 돼버렸는데 방법이 없잖아.
못 사. 음.
그러면 주식시장밖에 없잖아. 그래서 이제 서학개미를 했다가 어?
음.
국장 탈출은 진흥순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.
네.
그래 딱 국장 들어와도 돼. 주가지수 오천으로 갈 거야. 음. 이재명 시대에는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
네.
그런데 다시 뒤통수를 치는 기분이 드는 거지. 그런 거를 주도했던 분이 진성준 의원이에요.
의장지에는 그만뒀습니다.
그러면 청년 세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아재가 주식 투자도 안 해본 아재가 왜 우리 마음에 대못을 박누?
음. 어. 어.
이렇게 되는 거예요.
그렇게 된 거야.
예. 그다음에 이거를 민감한데 민감하지 않게 처리하는 정치권도 문제가 있습니다.
음. 음.
상당히 민감한 문제예요.